자, 지금 제목에 이제 모비율의 추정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주제. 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게 뭐냐면은 표본 평균에 관한 얘기를 했었어. 기호는 자, X바라고 했습니다. 정리해 보면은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이런 정규분포를 따를 때 표본 평균이라고 하는 얘는 새로운 확률 변수지. 얘는 자, 요런 이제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였어. 오케이. 자, 이럴 때 신뢰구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x바에서 뭔가를 빼고 x바에서 뭔가를 더하는데 그 뭔가가 뭐냐면은 상수에, 그 확률에 대응하는 상수를 곱한다. 뭐에다가 루트 n분의 시그마. 오케이. 그러니까 요 표준 편차를 곱하는 거였어. 제곱해서 얘가 되니까. 오케이. 자, 요 얘기를 왜 하느냐. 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거든. 만약에 모집단이 따르는데 우리가 이제 분포라는 게 정규 분포만 있는 게 아니었지. 이항 분포도 있었거든. 민기야. 자, 이항 분포의 모수가 뭐죠? N과 P였습니다. 오케이. 자, X가 얘를 따르지 않고 얘를 따를 수 있는 거 아니었나, 맞지? 요때 봐봐. N이 좀 크면은 마찬가지 얘도 정규 분포가 될 수 있다라고 했었어. 오케이. 자, 평균값은 얼마였어? N과 P를 곱하면 됐고, 분산은 거기다가 이제 Q까지 곱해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자, X의 기대값은 NP가 되고, X의 분산은 NPQ가 되는 거였어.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모집단은 자, 요런 분포를 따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런 모집단에서의 어떤 상황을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봐봐. 요때 지금 이 x바처럼 어떤 새로운 확률 변수를 내가 하나 만들어낼 거야. 어떤 확률 변수를 만들어낼 거냐면은, 자, 요 x를 여기 횟수 있죠, 횟수. 자, n으로, 자, 나눈 값으로 새로운 확률 변수를 내가 이제 만들어낼 거야. 오케이? 자, 그러니까 n분의 x라는 확률 변수를 p, 자, 위에 이제 모자처럼 하나 씌웠어. 그래서 p hat이라 불러. p hat. 오케이? 그래서 p hat이라는 새로운 확률 변수를 내가 만들어냈어. 그러면 얘는 어떤 분포를 따르냐면은, 봐봐라. 우리가 이제 그 이전에 정규분포에서 어땠어? X가 정규분포 따르면은 X바도 신기하게 정규분포 따른다고 했거든? 마찬가지야. X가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이 p hat이라는 n분의 x 역시 정규분포를 따르게 돼. 그러면 이제 어떤 모수를 갖는지가 중요한데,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뭔 소리냐면은, 봐봐. 그러니까 지금 요 자리는 뭐냐면은 이 p hat에 대한 자, 기대값을 적어주면 되는 것이고, 왼쪽 자리는, 그 다음에 오른쪽 자리는 자, p hat에 대한 분산값을 적어주면 되는데, 자, p hat이 뭐라고 했어? P hat이 n분의 x였단 말이야. 근데 기대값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 변수에 해주는 1차 변환을 그대로 받는다라고 했어. 무슨 소리냐면은 ex에다가 자, 뭐 곱하는 거다? 자, n분의 1 곱하는 거였어. 오케이? 근데 지금 ex가 얼마인 상황이야? np인 상황이야. 오케이? 그러면 np에다가 n을 나눠주는 거죠. 얼마가 되는 거야? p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p hat이라는 새로운 확률 변수의 기대값이 바로 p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분산도 같이 해볼게. 그럼 얘도 v에 n분의 x라고 바꿔 적어도 괜찮고요. 그럼 이제 vx에다가 뭘 곱하냐면은, 자, 분산은 그냥 그대로 n분의 1 곱하는 게 아니었어. 그지? 자, 무슨 곱해서? 그렇지. 제곱해서 곱하는 거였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vx, 즉 npq에다가 자, n분의 1의 제곱을 곱하는 겁니다. 자, 얼마죠? 그러면은?
n분의 P.
그렇지. n분의 pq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자, 오른쪽 모수값을 자, n분의 pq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때처럼 자, 이름을 정해줘야 돼. 자, 우리 여기 x바 이름은 뭐였어? 무슨 평균? 그렇지. 표본 평균. 오케이? 표본 평균이라는 새로운 확률 변수. 오케이? 자, 여기 p hat은 p hat, 즉 n분의 x는 뭐냐면은 표본 자, 비율이라 불러. 오케이? 자, 이때 p 있죠, p. 할 수 있어. 얘는 자, 모비율이라 불러. 모비율. 아, 우리 여기 평균 무슨 평균? 모평균. 오케이? 여기 무슨 비율? 모비율. 이렇게 이제 대응해서 매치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때 자, 모평균의 추정 신뢰 구간이 있듯이 이 모비율 역시 어떤 신뢰 구간이라는 게 존재하겠지. 오케이? 자, 대응해서 생각하면 돼. X바에다가 뭔가 빼고 더했어. 그럼 여기서는 자, 뭐에다가 빼고 더하겠어? 얘기해봐. P hat에다가 똑같이 P hat에다가 똑같이 빼고 더하는 거야. 자, 형태는 똑같아. 전혀 쫄 게 없습니다. 자, 이때는 빼시고 이때는 더하는데 똑같아. 상수에다가 곱해. 자, 뭘 곱한다고 했어? x바가 따르는 이 분포에서의 표준 편차를 곱해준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마찬가지거든. 이때도 확률에 대응하는 자, 상수값을 곱한 다음에 자, p hat이 따르는 분포가 뭐야? 얘죠. 여기다가 뭐를 씌워야 돼? 루트를 씌워야 돼. 왜냐면은 여기 때도 이때도 이게 뭐냐면은 얘한테 루트 씌운 값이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똑같아. 여기에 루트를 씌워. 그러면은 뭐겠노?
루트 전체의 n분의 PQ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마찬가지 PS에서 더하는데 확률에 대응하는 상수에다가 뭐를 곱한다고?
3,
N 루트의 n분의 자 P Q를 곱해주는 겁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요게 이제 신뢰 구간이 되고 마찬가지로 저기 뒤에서 앞에 거 빼면은 신뢰 구간이 되는 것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자 얘만 따로 떼면은 뭐야? 바로 자 표본 비율과 모비율의 차의 최대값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랑 이때랑 구조는 다 똑같아. 그냥 기호와 용어의 이름이 바뀌는 거야. 전혀 쫄 게 없어. 자, 문제 하나 풀어볼게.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2번이고요. 자, 표본의 크기가 120. 문제 n 값이 120. 자, 그 다음에 PS는 표본 비율이라고 했고, 오케이. 자, 99%의 자, 모비율의 신뢰 구간을 자, 지금 A에서부터 B까지라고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B에서 A를 빼면은 아, 얘는 이 신뢰 구간의 뭐? 바로 길이를 얘기하는 것이고, 오케이. 자, 길이 공식은 똑같아. 자, 표본 평균이든 뭐 표본 비율이든 똑같아. 자, 2 곱하기 자, 확률에 대응하는 상수에다가 자, 여기 표준 편차가 이제 바뀌는 건데, 표준 편차 뭐라고 했어? 바로 PS이 따르는 이 분포에서의 이 분산의
크기가
자, 오타가 나서 수정하고 넘어갈게. 자, 크기가 120이 아니고 우리 교재 보시면은 자, 120이 아니고 150이라 돼 있어. 오케이. 자, 오타 수정. 자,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상수에 곱하는 값은 바로 그 변수가 따르는 분산에다가 자, 뭐를 씌워? 루트를 씌우면 된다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얘가 바로 뭐야? 표준 편차. 오케이. 자, 그래서 루트를 씌워라. 뭐에다가? n분의 pq에다가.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상수가 뭔지만 잘 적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99%에 대응하는 게 얼마? 2.58. 자, 그러면 n은 얼마? n은 150. 되죠? 오케이. 자, PQ. 자, P는 지금 뭐냐면은 봐봐라.
네.
P hat을 줬지. P hat을 줬지. 여기에서 P는 뭐냐면은 사실은 모비율이거든. 그럼 살짝 이상하죠? 아니, 모비율의 신뢰 구간을 찾는데 공식 자체에 모비율이 나와 있어. 상관없어. 그냥 P를 P hat이라고 놓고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얼마죠? 그러면은 0.4.
0.4,
그러면 Q는 뭐냐면은 자, PQ 더해서 1이니까 얼마겠어?
0.6.
0.6이죠. 그래서 PQ에다가 이렇게 딱딱 넣어주고 계산하시면 되는데 계산이 조금 더럽거든, 문제가. 오케이, 미안해. 견디셔. 알겠지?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그 정답에 있는 답이 나올 거야. 산수는 좀 해라. 알겠지? 자, 고생했어. 수고했어.